자, 우극한, 좌극한. 자, 우리가 아까 전에 뭐 처음 극한을 이야기할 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어떤 이 점을 x는 a가 되는 지점이라 하고 y는 fx라고 잡고 그때의 함수값을 그냥 b라고 설정을 할게요. 그러면 이 부분을 엄청나게 이제 확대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. 그럼 점들이 이런 식으로 있을 거다. <clears throat> 그때 이 점을 x는 a일 때, 즉 a, b라고 정하자라는 거예요. 그럼 그때 요 바로 왼쪽에 있는 점을 뭔지 정확하게 알 수 없다 그랬다, 그죠? 그래서 이 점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할 거냐? X가 a로 갈 때 왼쪽에 있는 거니까 조금 작잖아요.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서 좌극한이라는 용어를 쓸 것이고, 요 부분을 뭐라고 할 거다? X는 a로 갈 건데 a보다 조금 큰 상태에서 a에 가까워지는 거니까 얘를 우극한이라고 할 거야. 그러면 그 극한 값이라는 것은 그때에 대한 함수값 생각을 할 거야. 그럼 이거를 다시 축소를 딱 시킨다면 솔직히 b 근처에 있으니까 거기서 거기잖아. 맞죠? 그래서 limit x가 a로 갈 때 fx라고 하는 것은 b라고 할 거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거든. 근데 지금처럼 그래프 이렇게 툭 떨어져 있는 걸 생각한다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요? 다르다 이 말이잖아. 좌극한은 뭐가 되겠어? M에 가까워지고 있는 상태인 거고, 우극한은 뭐가 되겠어? L에 가까워지는 상태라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 상태에서 자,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극한값을 구해봐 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은 M이라고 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L이라고 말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럼 하나로 통일이 됐어? 안 됐지. 그럴 때 수학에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합니다. 정해지지 않는다면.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? 어떤 사람은 1이라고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은 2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거는 이 상황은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 거잖아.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이구, limit x가 a에 대한 좌극한 fx, 이 그림상에서 요거는 이제 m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상태고, limit x가 a로 갈 때의 우극한 fx라고 하는 것은 L이라는 것에 가까워지고 있는 상태다. 자, 이때 limit x가 a에 가까워질 때 fx는 뭐야? 라고 물어본다면 누군가는 m이라고 누군가는 l이라고 말해도 틀린 건 아니잖아. 근데 하나로 정해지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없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한다는 거야. 곧 수렴하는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됐어? 그럼 수렴하려면 이 L값과 M값이 어떠면 한 가지로 정해진다면, 즉 L과 M이 똑같다면 우리는 수렴한다라고 이야기할 거라는 거죠. 이해됐냐? 자, 함수값이 언급이 나왔어 안 나왔어 지금? 극한의 수렴성을 이야기할 때 지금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니 다르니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. 그래서 함수값은 필요 없어요. 그 주변만 봤을 때 같은 값에 가까워지면 이 녀석은 수렴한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위에 것처럼, 이것처럼. 여기 구멍 나 있어도 별 상관없다라는 뜻인 거예요. <clears throat> 다음 페이지 보면 뭐 이제 좌극한, 우극한 두 개 이야기를 했고 극한의 존재 조건. 자, 지금처럼 여기 구멍이 나 있어. 즉 A에서는 정의가 안 돼. A에서는 구멍이 나 있다는 뜻은 A에서 함수값이 없다는 뜻은 A에서 이 함수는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라고 하는 거거든. 그때 좌극한이 뭐야? 결국 L에 가까워질 거고 우극한도 뭐야? L에 가까워지니까 좌우 구분 없이 그냥 극한은 뭐라고? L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야. 극한값이. 따라서 이런 상태, 즉 limit x가 a로 갈 때의 좌극한이라는 것과 limit x가 a로 갈 때 우극한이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L 값으로 일정하다면 우리는 뭐라고 쓸 거냐? limit x가 a로 갈 때 fx, 여기 이제 풀마 구분이 없는 거야. 그것은 그냥 L입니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. 됐죠? 자, 극한값이 수렴하면 좌우극한이 같다는 뜻이겠지. 좌우극한이 같으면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뜻이겠지. 그래서 뭐 그 역도 성립한다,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. 즉 필요 충분 조건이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런 경우는 극한, 좌극한 얼마? 마이너스 2, 우극한 얼마? 2. 다르죠? 그럼 극한값은 1에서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좌극한만 물어보든 우극한만 물어본다면 그냥 대답해야 되는 건데 <clears throat> 교과서 특강이래. 함수값과 극한값의 비교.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을까? 범위가 다르죠?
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같을 수도 있지만 일단 의미가 완전 다르다고. 함수값은 그때 값을 그냥 물어보는 거고, 극한값은 그 주변은 과연 어디에 가까워져 이런 걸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x의 위치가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, 기본적으로. 그치?
X의 위치가 달라.
그럼 그러니까 x가 a일 때 y값, 이게 바로 함수값이야.
그치? 근데 극한값은 x가 a라는 거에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을 때 y의 값의 상태, 상황이라는 것을 극한값이라고 하는 거거든. 맞죠? 요 x는 a 아니야. X는 a가 아니야. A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생각해보자라는 뜻이지 x는 a가 아니거든. 그럼 함수값은 진짜 a일 때를 이야기하는 거고 극한값은 a가 아닐 때를 이야기하는 건데 어떻게 개념이 같아? 완전 다르다는 거야. 됐지? 그 차이. 그래서 결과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. 결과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다. 근데 그 앞에 함수라는 것에 대한 근본적인 걸 보면은 x값이 정해짐에 따라 y값을 정하는 거잖아. X 자체부터 다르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이런 것들. <clears throat> 자, 얘는 자, 극한값 A, 함수값 없어. 극한값 알파네. 알파. 함수값 알파. A에서 극한값 알파, 함수값 베타 이렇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. 되겠죠? 자, 따로 계산해야 되는 경우 다르면 따로 계산해야지. 특히 대표적인 게 가우스. 어우, 씨. 절대값. 너가 다 싫어하는 것들. 즉 함수가 어딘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쪽이랑 이쪽이랑 함수가 다를 때 있잖아요. 이제 우리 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꼬라지. Fx는 이때는 x가 1보다 작을 때, 뭐 x의 제곱 플러스 5x 해가지고 이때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, 그럼 이때 1에서의 극한값을 물어본단 말이야. 그러면 좌극한은 위에 걸로 따라가야 돼. 그러니까 x가 1로 갈 때 좌극한이란 x가 1보다 커 작아? 작아요. 그럼 당연히 위에 거 따라가야지. 자, x가 1보다 커. 1에서 우극한을 생각하래. 1보다 크잖아. 그럼 누구 거 따라가야 돼? 밑에 거 따라가야지. 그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된다. 무슨 의미인지 이해되나? 그럼 내친 김에 가우스 나왔으니까 <clears throat> 자, limit, 어이구. 자, limit x가 3에 대한 좌극한 가우스 x, limit x가 3에 대한 우극한 가우스 x. 이건 같아요, 달라요? 위에 건 뭘까?
2. 표정이. 이거는 뭘까? 3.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. 자, x가 3보다 커 작아? 작아요. 그럼 x를 써봐. 2.9999 뭐 이런 거겠지. 2.9999 가우스 뭐야? 2다 이 말이지. 얘는 3.00000 뭐겠지. 가우스는 뭐야? 이거 빼면 되니까 3이다. 이렇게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. 간단한 예시입니다. 저게. 자, 유리함수 이렇게 돼 있을 때 뭐 이런 것들 다 구분해서 우리가 쫓아가야 되는 부분이다.